김언경 사무처장님 모시겠습니다.
이정현 그 단식 관련된 이야기를 처음에 하려고 했어요.
네.
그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종편이 어떻게 했을 것 같으세요?
좀 코믹하게 다뤘을 것 같은데요?
일단 감쌀 줄 알았어요.
네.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비판을 많이 하는 거예요.
정윤의 문건, 네. 이정현 대표 관련된 문장이 등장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근본도 없는 놈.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그 문건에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근본도 없는 놈이 브이아이피 사랑 좀 받는다고 이런 식의 표현이 있어요. 이분은 같은 당대표지만 사실 당대표로 인정받지 못하는 부분이 좀 있어요. 당내에서.
거의 모든 그 패널들이 비아냥거리는 그, 그런 내용들을 해가지고 한마디로 뭐 닭 잡을 일에 소 잡는 칼을 들었다, 모기를 잡는데 칼을 빼들었다, 뭐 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어, 비웃,
사람들이 봐도 너무 비상식적인 거거든요.
예, 예.
당대표가 아니라 당무수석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당무수석. <laughs> 그래서 그 언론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새누리당 내에서도 불만이 많아요.
네. 아무튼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적인 종편이 항상 그 여당에 대해서 지지하고 무조건 편드는 그런 행동을 보였던 것에 비하면 이정현 당대표에 대해서는 나름 굉장히 까칠하고 이죽거리는 그런, 예, 그런 태도를 보여서 아, 이거는 안 해야겠다.
만만한 거죠. 지지를 받지 못하는데 혼자 하는 거예요, 지금.
예, 그리고 이번 주에 아무튼 가장 악질적인 행태는 이제 백남기 농민 사망에 대해서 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또 상식적인 그런 종편의 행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방송을 해서 대표적인 사례로 이제 영상을 만들어 왔습니다.
고 백남기 농민에 대한 종편의 자세. 먼저 종편은 폭력 시위 대 강경 진압이라는 진부한 양비론적 프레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민중총궐기는 폭력 시위였음을 엄청 강조하죠. 이렇게요.
결국은 청와대로 진격하자 이런 이야기도 나와서 경찰은 이제 그런 부분에 방어 차원에서 사실 차벽을 설치를 했었죠.
네.
그런데 어, 밧줄로 버스, 경찰차를 감아가지고 결국 전복시키려는 시도가 있었는데 여기에 맞선 경찰의 물대포 발사, 결국 여기에 맞아서 쓰러지신 지 삼백십칠 일 만에 이제 결국 돌아가셨는데.
네.
네.
구호가 뭐였냐면 모이자 서울로, 가자 청와대로, 뒤집자 세상을.
예.
이런 방식으로 모였던 민중 총궐기 대회가 평화적인 집회 시위를 지켰던 부분들이 아니라 경찰이 버스차를 밧줄을 묶어서 흔들어대고 심지어는 주유구에다가 기름을 넣어서 뭔가 테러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조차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앞뒤 전후의 맥락 사정들을 다 제외한 채 시위대에 참가했던 한 농민의 죽음을 가지고 결국은 현 정부의 과잉 진압으로 인한 모든 것들을 정치적 공방으로 몰아세우는 것, 저는 이것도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돌아가신 한 농민의, 백남기 농민의 이 죽음이 헛되지 않기 위해서 대한민국에 두 번 다시 이런 비극적인 상황이 발생하지 않기 위한 노력, 이게 지금 여당과 야당 그리고 정부가 같이 합심해서 나가야 될 문제지 사인에 대해서 공방을 벌일 때가 아니라는 얘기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근데 이거
폭력 시위와 강경 진압 모두 나빴다는 양비론, 이 주장은 당일 동아일보 사설과 똑같습니다. 국가폭력으로 국민이 죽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양비론으로 말할 수 있는 사안입니까? 종편은 한편 유족과 많은 국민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부검을 무리하게 추진하려는 경찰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죽음의 원인이 안 밝혀졌으면 본래 부검을 해야 원칙입니다.
어,
물론 유족 측 말대로 그게 뇌좌상의 원인이 돼서 삼백여일 동안 입원해 있고 그걸로 인해서 병세가 여러 가지 장기들이 악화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사망한 건 맞다 할지라도 세상의 사망 원인을 정확히 아는 건 하나님밖에 없거든요.
예, 예, 예,
신밖에 모르는데 이걸 유족 측의 말만 듣고 아 이건 뇌좌상으로 인한 사망이니까 할 필요 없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게 원칙인데.
어, 그렇죠.
유족의 이제 목적이 뭐냐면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소죠. 국가배상 소송을 해서 이 아버지의 사망의 원인이 국가의 물대포 때문이라는 걸 밝히고 싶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이 상태대로 소송 들어가면요. 제가 봤을 때 이긴다고 장담 못해요.
네.
지금 사망진단서 어떻게 돼 있죠? 심근경색돼 있습니다.
네.
그럼 국가에서 소송 들어 뭐라 그럴 거예요? 무슨 소리야? 심근경색인데? 부검도 안 하고 사망진단서 심근경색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물대포 때문에 너희들 주장할 수 있는 입증해봐 라고 했을 때 과연 입증이 가능하겠는가?
음.
일 심에서는 이길지 모르지만 이 심, 삼 심 가면 장담 못합니다.
네.
국가대상 손해배상 청구하려면 부검을 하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경찰의 손에 돌아가신 고인의 시신에 다시 경찰의 손이 절대로 닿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유족으로서의 도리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런 패륜, 불효를 저지르고 싶지 않습니다.
아마 이제 오늘 이제 영장이 나왔으니 이제부터 빨리 집행하라고 또 엄청나게 이제 이야기를 하겠죠.
그렇겠죠. 그 과정에 충돌 생기면 봐라, 이거 폭력 집회라고 또 하고 막
그래서 네, 네, 네. 지금 이제 종편의 시, 이제 그 시사 토크쇼 말고 뉴스에서는 어, 그저께 보도에서는 외부 세입 세력이 이제 개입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대책위를 예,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이제 티비조선에서 어제 보도에서는 어, 한마디로 경찰의 입장을 너무나 많이 대변해줘서 이거는 보도가 기자가 아니고 그냥 경찰 대변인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나 싶을 정도로 오해의 소지가 없게 하려면 반드시 부검이 필요하다.
<laughs> 외부 세력 또 나왔어.
이 오해의 소지라는 말은 이제 자신들은 이 자신들 때문에 국가폭력 때문에 이분이 돌아가신 게 아니고 병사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해의 소지를 없애했다는 이 말을 계속 강조해서 보도를 한다거나, 그래서 지금 이미 바-, 보도 뉴스는 완전히 망가졌고 이제 시사 토크쇼에서 아마 조금 더, 어, 악질적인 그런 멘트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돼요.
언제 종편이 특별히 경찰 편을 들었어요? 그게 아니고 이 경찰과 이 정권은 한 몸인 상태인 거예요, 현재.
그래서 종편도 일사불란하다, 이 사안에 대해서.
예, 예, 예. 저거에 어르신들이 이제 많이 이제 현혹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폭력 집회가 있었다. 그러니까 그 과잉 진압을 한 것이다.
버스를 흔들면 사람을 죽여도 돼요?
그러니까 그냥 잡아, 그 현장에서 그냥 연행하면 되는 거예요.
앞뒤가 안 맞잖아.
그거를 저렇게 즉사할 수 있는 그런 수압에 물대포를 쏘고 그래놓고도 이미 명백하게 사, 영상이 다 드러났는데도 저런 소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당장 이렇게 영장이 발부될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저 상상을 뛰어넘는데, 이게 백남기 씨의 이름은 이제 이 정부가 얼마나 잔인했는지,
네.
얼마나 비인간적이었는지 상징하는 이제 고유명사 같은 것이 앞으로 영원히 될 거다.
저는 이, 지금 이 부검을 이렇게 무리하게 진행하는 것이, 어, 물론 그, 이제 원인을 자기네들이 회피하려고 하는 법적인 공방도 있지만 사실은 감정을 이렇게 자극해서 계속 우리 이 상황을 끌-, 끌고 나가는, 폭력적으로 계속 끌고 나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서 사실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 하나 더 보세요.
노무현 전 대통령 당시에 했던 그 남북 정상회담에서 이 북방 한계선 엔엘엘을 과연 우리가 포기하는 듯한 발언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굉장히 뜨거운 막판까지 쟁점이 됐었잖아요. 그때 문재인 전 대표가 당시 후보가 굉장히 공공스러운 측면에 또 몰리기도 했었고 이번도 좀 비슷한 양상으로 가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번은 오히려 그 문재인 전 대표가 더 곤궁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
남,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왜 그러냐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대선판에 뛰어들 가능성이 높잖아요.
저, 저쪽에서는 예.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 통일 정책이나 북핵 문제 같은 것들, 어? 이런 것들이 핵심 이슈로 떠오를 가능성이 있어요.
음.
왜냐하면 그거는 반, 반기문 사무총장의 어떻게 보면 전공 분야 아닙니까?
그렇죠.
그 점에 있어서 문재인 전 대표가 과연 그 이런 그 반기문 사무총장을 대항할 만한 어느 정도의 내공이 있느냐?
음, 경력이라든지.
우리가 보기에, 우리가 보기에 그렇지는 않을 거거든요.
음.
단일화 가능하죠.
음.
문재인 전 대표가 그만두시면. 단일화를 정말 문재인 전 대표가 원하고 정권 교체가 목표라면, 왜냐하면 안철수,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론조사 같은 데서 드러나지 않습니까? 안철수 전 대표가 확장성은 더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권 교체를 원한다고 그러면 문재인 전 대표가 그만두시면 정권 교체가 더 쉬워질지 몰라요.
예. 음. 예.
여론조사상으로도.
더 벌써부터 저런 이야기들을 이제 노골적으로 계속 여기서 제가 포인트를 잡는 건 우리가라는 표현인데 두 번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가 보기에는 문재인 대표, 그러니까 전 대표는 그럴 만한 내공이 없다. 그리고 이제 안, 안철수 씨에게 양보해야 된다. 단일화를. 정말 정권 교체를 원한다면 하면서
마치 자기가 정말 야권으로 정권 교체를 원하는 것처럼.
네, 네.
<laughs> 월간조선 전 편집장이.
<laughs> 근데 그 논리가 그 많은 사람들한테 사실을 먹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대, 정권 교체를 원한다면 문재인은 안 된다라는 거를 정말 열심히 계속 광고를 하고 이 사람들이 그 선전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야권 지지 성향을 가진 분들 중에 노년층들이 볼 수 있잖아요. 그분들이 보면 정말로 걱정해서 그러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그래, 그런가 보다.
계속 저 논리를 다양한 저 사람만 계속 바뀌는 거예요. 문재인 전 대표는 그대로 놔두고 <laughs> 다른 대항마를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비교하면서 문재인 대표는 안 되니까 정권 교체를 원하면 문재인 대표는 일단 전 대표는 안 된다.
안 된다, 문재인으로. 그러니까, 그렇죠.
이 논리 계속 이제 예.
만약 정말로 문재인이 안 될 것 같으면 이쪽에서는 신나해야 되죠.
그래서 계속 우리도 얘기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 물론 이게 종편때찌 프로젝트도 하지만 우리들 스스로가 그냥 많이 이런 얘기들을 어른들하고 저는 얘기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